소리를 찾아 떠난 나의 십 년. 진정한 마에스트로를 향한 여정. 난 어디까지 온 걸까? 배가 고프다. 뭐야 이 비주얼은. 잠깐. 이 소리는 도입부? 주체할 수 없어. 이 소리, 이 냄새.
다 탄다. 먹어.
지금이야말로 도루묵의 절정, 클라이막스. 제철 중에 제철. 터진다. 알들이 이를 두드린다. 이 느낌, 내 입속에 화려한 무대. 도, 루, 묵. 브라보. 칸타빌레 속초 도루묵.